안녕하세요. 오늘은 엑셀의 반복 함수인 REPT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
자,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상태도 아주 훌륭해요. 그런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. 아, 평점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보고서로 이렇게 어, 제출하려고 보니까 어, 이 보고서를 보는 사람이 단번에 평점이 삼 점 삼이야. 이거보다는 별 세 개를 그려넣는 게 더 빠르더라 이거예요. 우리 왜 영화 볼 때 영화 평할 때 어때요? 어, 감동지수 뭐 오 점 만점에 오, 별 다섯 개, 별 세 개짜리 이런 거 표시하잖아요. 왜? 더 빨리 그 영화가 어떤 것이다 이거를 더 빨리 캐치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일종의 배려. 예. 아, 그래. 그러면 이거 삼 점 삼은 별 세 개로 표시해야겠는데요? 그렇죠. 그럼 별 세 개를 도대체 뭘로 표시해야 돼? 조건부 서식 뭐 이런 거 들어갑니까? 아니요. 우리는 함수로. 어떻게 해요? 자, 여러분. 우리 그 함수에 뭐가 있냐면, 아, 그 문자를 반복해서 표시하는, 반복한다. 영어로 뭐예요? repeat. 그죠? repeat에서 R E P 더 안 가요. T. 알이피티라는 함수가 있어요. repeat. 예, repeat이에요. REPT. 여러분 또 처음 보는 분들 제가 대문자로 크게 써드리겠습니다. REPT. 아, 이 함수는 뭔데요? 반복하란 얘기예요. 반복이요? 예, 보여드리죠. 여러분 여기 연습. 자, 일단 연습. 본 게임 들어가기 전에 연습. 자, 빈 공간에 는 REPT 가로 열고, 자, 뭐라고 써있어요? 텍스트를 지정한 횟수만큼 반복합니다. 보이죠? 가로 열어요. 그럼 텍스트, 여러분이 표시하려는 텍스트 별표, 자, 따옴표 열고, 어, 뭐 여러분 원하는 거 써요. 나는 A라는 글자 반복하고 싶어. 일단 연습이니까. 네, 따옴표 닫아요. 그 다음은요? 쉼표 찍고 한 다섯 번 반복해. 이게 다예요. 어, 그럼 A가 다섯 개 나와요? 예. 네. 가로 닫고 엔터 꽝. 멋있죠? 아, 문법이 간단하네. 예. 네. 그러면 지금 여러분 머리 회전이 휙 되면서 어때요? 아, 그럼 알이피티에서 나는 별 그림 삼 점 삼 개만큼. 맞아요. 그럼 어떻게 쓰면 될까요? 그럼 나는 이렇게 쓸 건데, 는 REPT 가로 열고 어, 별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예, 이렇게요. 따옴표 열고 미음 기억나죠? 미음. 어, 미음. 네, 괜찮아요. 자, 미음. 한글 자음 누르자마자 한자 키 누르면, 자, 별 까만 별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띵. 까만 별을 따옴표 닫고 까만 별을 반복해줘. 몇 개? 쉼표 찍고 이 평점의 개수만큼. 됐어요? 예, 가로 닫고 엔터를 쳐보면 랄라랄라 어때요? 와, 별 세 개 나왔다. 예, 이렇게요. 이해됩니까? 이거예요.